반갑습니다. 뒤에 보이는 조형물은요, 오늘 제가 세무서 갔다가 한컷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저기 귀여운 캐릭터는 어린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제가 같이 합성해서 올려봤습니다. 대한민국 어린이 헌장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어린이 헌장을 1번부터 11번까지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이들을 케어할 때 이걸 생각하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 기록에 남아있는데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하나, 어린이는 건전하게 태어나 따뜻한 가정에서 사랑 속에 자라야 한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렇게 사랑 속에 자라죠. 근데 또 소외받는 곳, 또 엄마 아빠가 병이 났거나 또 헤어지거나 뜻하지 않는 어떤 상황에, 불의의 상황이나 어쩔 수 없는 가족의 헤어짐이나 이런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도 있어요. 또 부모님이 넉넉한 형편이 아니고 질병이나 이런 데 노출되어서 보살핌을 못 받는 아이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따뜻한 가정이 일반인 아이들에게는 평범한 일이지만 누구 하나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면 열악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죠. 둘, 어린이는 고른 영양을 취하고 질병의 예방과 치료를 받으며 맑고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야 한다. 진짜 맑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어른들의 사고가 아이들한테 심겨지지 않게 맑은 영혼을 가질 수 있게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아이를 키울 때 내 부모만이 아이를 키울 수 없다고 합니다. 한 아이를 키울 때 수명의 훌륭한 어른들이 옆에서 얘기도 해주고 관심을 가져줄 때 사회에 올바로 아이들이 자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 아이 아니라고 내 아이만 챙길 것이 아니라 내 아이의 친구 또는 조카 아이를 볼 때, 아, 20명의 어른이 필요하지? 내가 그 20명의 어른 중에 한 명인 순간일 거야 라고 아이들한테 관심도 가져주시고 좋은 말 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어린이는 좋은 교육시설에서 개인의 능력과 소질에 따라 교육을 받아야 된다. 옛날 저희 때는 국민 교육 헌장이 있었죠. 저마다 타고난 재주를 이제 키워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좋은 교육시설. 요즘에는 돈을 많이 들이면 좋은 교육시설인지 제가 의문이 듭니다. 한때는 이제 어린아이들이 유치원이나 보육시설 같은 데 보면 자연에 풀어놓고 교육하는 기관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자연에서 놀 수 있는 아이들의 교육기관을 좋은 교육기관이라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곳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좋은 교육시설, 여기에 개인의 능력과 소질에 따라 교육을 받아야 한다. 이 부분이 우리 사회 구성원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는 로봇도 아니고, 그리고 정말 다양성 때문에 동료들과 만났을 때 부족하지만 얘기를 나누다가 빵 터지기도 하고, 그리고 아, 내가 못 가진 저 달란트를 저 사람은 가지고 있네 하면서 재미도 느끼고, 내가 이 모임에 와서 너무 좋다라는 걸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린이들도 그런 소질에 맞는, 개인의 능력에 맞는 그런 교육을 선생님들이 해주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어린이는 빛나는 우리 문화를 이어받아 새롭게 창조하고 널리 펴나가는 힘을 길러야 한다. 결국은 세상에 똑같은 교육을 받지만 그만의 고유한 사고와 받았던 교육을 통해서 창의적인 생각과 활동, 아이디어를 내놓게 되는데요. 그것이 대한민국을 빛나게 할 수 있는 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다섯 번째는 어린이는 즐겁고 유익한 놀이와 오락을 위해 시설과 공간을 제공받아야 한다.
예전에는 저희가 동네에 나가면 고무줄을 이렇게 가지고 고무줄놀이를 하고 여자아이들이 놀고 남자아이들은 짓궂게 그 고무줄을 끊고 했는데 저는 초등학교 때 그런 놀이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징어? 오징어 게임인가요? 요즘에 이제 너무 잔인한 오징어 게임이 떠오르는데 그 당시 저희 초등 때는 오징어 그림을 그려가지고 거기에서 발로 한 발, 두 발 이렇게 건너가는 그런 것도 있고, 구슬치기, 저는 구슬치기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이 실뜨기? 그런 것도 있는데 가정에서 요즘에는 안 해주시잖아요. 근데 한번 오늘 대한민국 어린이 헌장을 제가 하나하나 읽으면서 또 같이 그 시대의 우리 어머님들 그리고 이모님들 또 어른들 보신다면 손자, 손녀들 또는 자녀 그리고 조카들한테 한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는 놀이 저보다 더 많이 있으실 거라고 봐요. 어린아이들은 뭔가 이렇게 장난치고 싶고 짓궂게 막 놀고 싶어 하면 신문이나 휴지를 뜯어서 하는 놀이도 그 소근육도 좋고 재미있는, 왜냐면 정해진 그림을 그리거나 하는 드로잉 카페 이런 데도 있긴 하던데요. 몇만 원씩 지불하고 연인들끼리도 가고 아이들도 데려와서 하시긴 하는데 그런 돈 안 들여도 아이들은 창조적인 활동을 잘 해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기물이나 그런 작은 돌 같은 걸 가지고도 홀짝 놀이도 할 수도 있고 아마 잘 해주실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이렇게 건드림으로 인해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죠. 가족들이나 주변 아이들 보면 이렇게 놀이 이런 게 있다 알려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아이를 키울 때 20명의 옳은 사고력을 가진 어른들의 도움이 있으면 그 아이는 잘 큰다고 합니다. 사회에서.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는 어린이는 예절과 질서를 지켜야 하며, 버릇없는 아이들 있잖아요. 너무 오냐오냐 해서 또 부잣집 할아버지 할머니가 돈이 많으시니까 넉넉하게 해주시다 보면 내가 가진 것보다 지저분하거나 보잘것없는 걸 봤을 때 에게? 이렇게 말하는 애도 있었어요. 제가 예전에 이제 방문 일을 한 적도 있었는데요. 그때 자를 학생한테 나눠줬는데 한 아이가 에게? 이러는 거예요. 저는 되게 당황했습니다. 무언가를 그 아이를 위해서 주면 좋을 것 같아서 줬는데 너무 값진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게 20cm 자가 에게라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절과 질서를 지킬 수 있도록 교육을 시켜야 될 것 같고요. 한 결애로서 서로 돕고 스스로를 이기며 책임을 다하는 민주 시민으로 자라야 한다. 참을성이 참 많이 없어요. 성인들조차도 저도 좀 성질이 확 할 때가 있는데요. 참는다는 게 쉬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참아야 성장을 하고 참아야 그릇이 커지니까 그러다 보면 깨우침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린이들한테도 예절교육, 질서교육, 그리고 저희가 대한민국은 한민족이란 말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한결애로서 서로 돕고 스스로를 이기며 책임을 다하는 민주 시민으로 자랄 수 있도록 친구한테 예전에는 콩 한 쪽도 우리 나눠 먹는다는 것처럼 내가 가진 거 내가 다 먹고 싶지만 내가 그 친구 앞에서 그걸 먹게 되면 저 친구가 먹고 싶다는 거를 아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아이로 자랐으면 싶거든요. 나눔에 대해서 아이 때부터 가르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어린이는 해로운 사회 환경과 위험으로부터 먼저 보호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왜냐면 20살이 되기 전까지는 미숙하거든요. 그 아이가 아는 세계 외의 세계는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어른들이 보호해줘야 되죠. 이왕이면 좋은 것만 보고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인이 돼서 이제 테스트할 수 있는 것들이 될 때, 그때 하나씩 또 사회에서 배워나가면 좋지 않을까. 백지장처럼 깨끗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정말 잘 그림을 그려주신다면 정말 멋진 사회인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자연과 예술을 사랑하고 과학을 탐구하는 마음과 태도를 길러야 한다. 바깥에 나가면 다 실험을 할 수 있는 거리들이 많죠. 저는 제가 어릴 때 보도블록 위에 이렇게 볼록 올라와 있지만 길게 길을 따라가는 좁은 보도블록이 있으면 화단에 이렇게 평균대 같이 되어 있는 돌이 있으면 꼭 그 위를 걸었어요. 그리고 양팔을 쫙 벌려서 체조 선수가 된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걸어가고 싶은데 발육이 미숙하니까 툭 떨어지고 조금 걸어가다가 툭 떨어지고 이러더라고요. 너무 속상했었어요. 쭉 걷고 싶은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게 제한적인 게 있기 때문에 그때 엄마가 손을 잡아주고 걸어보자 라고 하면서 걸려주신다면 그것 또한 무슨 멋진 태권도장이나 체육관을 가지 않아도 충분히 아이가 균형 잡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저는 수학을 지도 예전에 했었고 또 지금은 영어에 이제 집중하고 영어 브랜드를 알리고 있는데요. 보도블록을 지나가다 보면 패턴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럼 아이랑 걸으면서 그걸 이야기하면 또 아이는 이제 놀이가 되죠. 하나의 놀이가. 그리고 미술로 생각하면 색깔 패턴이 바닥 보도블록이 있을 건데요. 빨강, 노랑, 파랑이네 이런 식으로 아이랑 가면서 계속 얘기를 하면 뇌에 자극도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연은 정말 많은 것을 알려주지요. 저는 이제 비를 흠뻑 맞으면서 걸어갔던, 우산이 없어서 흠뻑 맞으면서 걸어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비를 내가 온전히 받아들이니까 그게 하나가 되어가지고 제가 예술인이 된 느낌이 들었거든요. 나중에는 비가 따뜻했어요. 그게 여름이었는지 따뜻하다는 느낌이 들고 비를 저항 없이 받아서 이제 맞고 느끼고 하니까 다른 어떤 촉감의 느낌이 오더라고요. 아이들 찰흙놀이도 해주고, 옛날에는 저희 아이는 이집트산 모래를 가져와서 제가 놀이터에 겨울엔 나갈 수 없으니까 델타 샌드라고 베란다에 깔아줬더니 딸아들이 거의 하루 종일 12시간을 놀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놀고 나니까 몸살이 났더라고요. 근데 그 모래는 참 특이했던 게 이렇게 쪼물쪼물 뭉치면 모래성도 만들 수 있고 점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주 곱고 해롭지 않은 모래. 이제 그거는 돈이 드는 것이고, 해운대 바닷가나 이제 아이들 여름 되면 갈 거지만 물로 모래성도 만들 수 있잖아요. 물과 그 소꿉놀이 모래 통에 삽도 있고 여러 가지 글깨도 있는데 이제 아빠 엄마랑 같이 놀 수 있고, 그 다음에 해변에 누웠을 때 구멍을 파서 선텐 얼굴만 가리고 팔다리 노출해가지고 모래로 덮어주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그 모래를 몸에 덮은 다음에 이제 가슴이나 이제 허리 라인, 다리, 배 이렇게, 그리고 모자도 씌우고 재미난 놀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파도 가까이 갔다가 파도가 확 밀려오면 막 도망가면서 이제 물보라나 이렇게 물이 쑥 들어왔다가 나가는 그런 거를 보면서 아이들이 되게 자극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예술과 질서 또는 자연과 예술, 그리고 그 안에는 과학이 숨어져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아이가 마음과 태도를 강하게 길러 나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서울 출신이어가지고 해운대 처음에 중학교 때 바다를 봤어요. 근데 그 파도나 바다를 가까이 가면 좋을 것 같아서 갔는데 확 밀려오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첫 경험이라는 것들은 아이들한테 엄청 소중하기 때문에 책을 통해서 알려주고 그 다음에 체험해주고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희 딸이 2살 때였구나. 책에서 평면 그림이잖아요. 바다가 그려져 있고 물결이 이렇게 있으면서 밑에는 물고기 그림이 있었는데 아이는 그걸 바다라고 배워놓으니까, 그림책에서 바다라고 인지를 시켜놓으니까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수족관을 봤는데, 이제 횟집이에요. 횟집 수족관을 봤는데 그걸 보고 바다라고 생각했는지 제주도의 발밑에 물고기가 지나가는 걸 보고 그 친구가 바다 아니라고. 어린이는 학대를 받거나 버림을 당해서는 안 되고 나쁜 일과 힘겨운 노동에 이용되지 말아야 한다. 10번째, 몸과 마음의 장애를 가진 어린이는 필요한 교육과 치료를 받아야 하고 빗나간 어린이는 선도되어야 한다. 아이들 잘못된 걸 보았을 때 내 아이니까 신경 쓰고 싶지 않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올바른 성인으로 클 수 있도록 주변 어른들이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1번째, 어린이는 우리의 내일이며 소망이다. 나라의 앞날을 짊어질 한국인으로서 인류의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세계인으로 자라야 된다. 저는 나이가 많지만 세계인 되고 싶습니다. 뭐든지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린이들을 잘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8번과 9번, 10번, 11번은 그냥 읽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린이는 해로운 사회 환경과 위험으로부터 보호되어야 한다. 하나, 어린이는 학대받거나 버림을 당해서는 안 되고 나쁜 일과 힘겨운 노동에 이용되지 말아야 한다. 또 하나, 몸이나 마음의 장애를 가진 어린이는 필요한 교육과 치료를 받아야 하고 빗나간 어린이는 선도되어야 한다. 마지막 하나는 어린이는 우리의 내일이며 소망이다. 나라의 앞날을 짊어질 한국인으로 인류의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세계인으로 자라야 한다. 저희는 학원업을 하고 있고 그 학원에 온 학생들이 공부만 하는 학생이 되어서는 안 되고 세계인이 될 수 있도록 선도도 해주셔야 되고 엄마가 없는 곳이지만 엄마처럼 따뜻하게 애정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필요한 자양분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